전남도의회 일부 도의원이 이해관계가 있는 예산을 심사하고 있습니다. 이해충돌을 금지하는 도덕성 조례가 유명무실하다는 비판이 일고 있습니다. 국토 최서남단섬 가거도에 여객선 한 척이 추가로 투입됐습니다. 섬의 날 제정 이후 정부의 여객선 준공영제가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목포대 의대가 설립될 경우 직간접 고용 효과가 2만 2천 명에 달한다는 용역 결과가 나왔습니다. 결과 보고서는 오는 20일 공개됩니다. 목포 원도심의 청호중학교 부지와 건물이 2년째 비어 있습니다. 활용 방안이 있는지 현장 취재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어서 목포MBC 뉴스데스크입니다. 수조 원대 예산을 심의하는 전남도의회에서 도의원이 이해관계가 있는 예산을 심사하는 어처구니가 없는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의회가 도덕성을 위해 만든 장치들을 스스로 무시하고 있는 건데요. 양현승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최근 열린 전남도의회 보건복지위원회의 내년 예산안 심사. 전라남도가 제출한 어린이집 반별 운영비 지원 예산안은 17억 7천여만 원이었는데 상임위원회가 36억 6천여만 원으로 2배 이상 증액했습니다. 이 예산 심사에 참여한 A 의원은 부인이 어린이집을 운영하고 있고 본인도 어린이집 시설 관리인으로 등재돼 있습니다. 공정한 직무 수행을 위해 사적 이해관계가 있을 경우 안건 심의에서 배제할 수 있는 규정이 있지만 말뿐이었습니다. A 의원이 어린이집 시설 관리인 겸직 신고를 한 시점은 11대 전남도의회가 개원한 지 8달이 지난 올해 2월. 이해관계가 있는 상임위원회 활동은 신고 이전이나 이후나 똑같습니다. 의원들 스스로 만든 윤리강령도 허울뿐이어서 이해관계가 있는 심의 안건을 처리하지 못하도록 규정해놓고도 지키지 않고 있습니다. 윤리강령을 위반할 경우 나서야 하는 윤리특별위원회도 잠자고 있습니다. 윤리위원회가 징계 사유가 발생한 지 5일 이내에 의장 보고를 거쳐 징계 절차에 나서야 하지만 닷새를 넘긴 아직까지 별다른 조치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또 전남도의회는 행동강령 자문위원회를 꾸리겠다고 조례에 명시해놓고 아예 구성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자문위원회는 의원들의 행동강령 위반 행위 신고 접수와 조사, 처리를 맡는 기구. 대통령령에서는 임의 규정이었던 걸 전남도의회가 강행 규정으로 강화해놓고 스스로 무시하고 있는 겁니다. MBC 뉴스 양현승입니다.
신안군과 완도군의 청렴도가 크게 개선됐습니다. 국가인권위원회가 실시한 2019년 종합청렴도 평가에서 신안군과 완도군이 각각 2등급과 3등급으로 지난해보다 2단계 상승한 반면 진도군은 2단계나 떨어져 최하위인 5등급을 받았습니다. 전남 22개 시군 가운데 청렴도 1등급은 광양시 한 곳뿐이고 5등급은 장흥군과 진도군, 고흥군 등 3곳으로 전국 17개 시도 가운데 가장 많았습니다. 국토 최서남단 섬인 가거도는 여객선이 하루에 한 차례밖에 운항하지 않아 주민들의 불편이 컸는데요. 최근 정부의 준공영제 확대 지원 사업으로 여객선 한 척이 추가로 투입돼 일일 생활권이 가능해졌습니다. 김양훈 기자의 보도입니다.
목포에서 뱃길로 4시간 넘게 걸려야 도착하는 신안군 가거도. 주민 500여 명이 살고 있는데 여객선 운항은 하루 한 차례뿐입니다. 이 때문에 주민 불편이 컸는데 최근 여객선 한 편이 추가로 투입됐습니다. 하루 두 차례 여객선이 왕복 운항하면서 육지와 일일 생활권이 됐습니다.
엄청 좋지. 뭐고 맘대로 해갖고 이발도 하고 가고 뭐 다 할 수가 있잖아. 편리하지. 나오면은 그날 보고서 저녁 때 들어갈 수 있고 좋고.
또 여객선이 가거도로 직항 운항하면서 운항시간도 흑산도 경유편보다 1시간 30분가량 줄어든 3시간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이런 수업마당 안 되고 가게로만 직접 갖게 좋지라. 무엇이든지 좋지라. 하루에 한 번 댕긴 놈보다 두 번 댕길게요.
가거도 주민들의 생필품도 과거와 달리 이제는 하루 두 차례 배를 이용해서 보낼 수 있습니다. 도서지역 교통권 확보를 위한 정부의 준공영제 사업에 포함된 전남 서남권 항로는 가거도를 포함해 모두 세 곳입니다.
일일 생활권 구축 항로는 일일 2왕복 이상 운항하는 항로로서 해수부와 신안군이 협업하여 여객선의 추가 운항으로 발생하는 운항 결손액을 여객선사에 보조하게 됩니다.
해양수산부는 낙도 지역 일일 생활권 확보를 위해 준공영제 지원 대상 항로를 지속적으로 발굴해 확대할 계획입니다. MBC 뉴스 김양훈입니다.
한국보건사회연구원이 수행한 목포대 의과대 설치 타당성 조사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정의당 윤소하 의원은 목포대에 의과대학과 부속병원이 함께 설치될 경우 직접 고용만 4,700여 명, 간접 고용은 18,000명에 이르고 직접 생산 유발 효과가 9,400억 여 원으로 추산됐다며 목포대 의과대 설치의 필요성이 인정됐다고 설명했습니다. 목포대 의과대 설치 타당성 조사 결과는 오는 20일 목포시청에서 공개될 예정입니다.
김영록 전남지사가 오늘 청와대를 방문해 국립공공보건의료대학 유치에 적극적인 관심과 지원을 요청했습니다. 김 지사는 정책실장과 정무수석 등과 만나 전남은 섬과 오지 등 의료 취약 지역이 많고 고령화로 인한 의료 수요는 높은 반면 전국 시도 가운데 유일하게 의과대학이 없어 의료 인력 등 인프라가 턱없이 부족하다며 공공보건의대 설립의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목포 청호중학교가 신도시로 옮겨가면서 기존의 학교 부지와 건물이 2년째 비어 있습니다. 전남교육청은 이곳에 창의융합교육체험센터와 공원을 구성하고 있는데 실현 여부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김윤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해 3월 목포 백년지구로 이사를 가면서 2년째 비어있는 목포 청호중학교입니다. 학교 건물에는 외부인 침입을 막는 철창이 세워졌고 곳곳에 감시 카메라도 설치됐습니다. 체육관은 비교적 깨끗하게 유지되고 있지만 학교가 폐쇄되면서 전혀 사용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외부 사람들이 못 들어가게 철창이라든가 또는 CCTV, 그다음에 보안등에서 한 300, 400 정도 경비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청호중학교를 활용하는 유력한 방안으로 전남 창의융합교육체험센터 설치가 논의되고 있습니다. 학교 본관은 철거해 창의체험센터를 설치하고 운동장은 도심공원으로 조성하자는 것. 100억 원이 넘는 사업비가 들어갈 것으로 보여 중앙투용자 심사 통과 여부가 센터 설치의 관문이 될 전망입니다.
마을 사람들도 함께 이용할 수 있는 그러한 예술과 그다음에 인문학이 함께하는 창의융합 교육을 만들고 싶은 그런 꿈을 가지고 청호중학교를 하나의 부지로서 고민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도심의 활력을 떨어뜨리는 빈 학교 부지와 건물이 새로운 문화의 중심지로 도약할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윤입니다.
매년 이맘때가 되면 바짝 긴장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수능을 본 미성년자들에게 술과 담배를 팔았다가 영업정지를 당할까 봐 걱정하는 음식점과 편의점 점주들인데요. 관련 기관은 단속 캠페인을 활발하게 진행하곤 있지만 근본적인 해결책이 필요하다는 목소리도 높습니다. 조희원 기자가 계도 현장에 동행했습니다.
학교 인근의 한 PC방. 어깨띠를 두른 경찰과 교육청 직원들이 청소년들에게 안내 문구가 적힌 기념품을 나눠줍니다.
10시 안에는 들어가야 돼요. 네, 그래요.
여러분들이 이제 너무 늦게까지 하고 또 PC방에서 부모들 또 걱정하면 안 되니까 일찍 일찍 다니고.
다음으로 찾은 곳은 당구장과 오락실, 편의점. 미성년자들의 탈선이 빈번하게 일어나는 곳들입니다. 특히 수능이 끝난 이맘때가 되면 주류나 담배를 구매하려는 학생들이 대폭 늘어납니다.
한 서너 배는 늘죠, 이제.
수능 끝나면.
평상시에는 뭐 한 달에 한두 건 있을까 말까 하는데 수능 끝나면은 한 일주일에 한 두세 건 있다고 봐야죠. 담배랑 뭐 이렇게 술 같은 거.
미성년자에게 술을 팔아 영업정지나 과징금 처분을 받은 업소는 최근 3년 동안 순천과 여수에서만 200곳에 이릅니다. 이에 따라 경찰과 교육청 등 관련 기관들은 학교 인근 유흥가를 중심으로 단속과 계도 활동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시험이 끝나게 되면은 아무래도 마음이 좀 한가해지고 아이들이 그래서 아이들이 탈선하지 않고 잘 성장할 수 있도록 그렇게 단속을 함께 하고 있습니다. 함께 아이를 키운다 하는 마음으로, 그런 마음으로 임해 주실 때 큰 성과가 있지 않을까.
그러나 점주들은 단속이 효과를 거두려면 술, 담배를 구매한 미성년자를 처벌할 수 있는 규정이 뒷받침되어야 한다고 입을 모읍니다. 신분증을 위조해도 처벌을 받지 않는 탓에 호기심 많은 청소년들의 시도가 끊이지 않는다는 겁니다.
약물 규정 무조건 둬야 돼요. 그걸 또 학생들한테 강요를 하고, 아, 이렇게 너희 잘못하면 너희 부모님한테 이렇게 피해가 간다. 이렇게. 요즘 왜 그러냐면은 뭐 이렇게 잘못을 하잖아요. 그러면 학생들은 다 훈방 조치해버려요.
올해부터 시행된 식품위생법 개정안에는 억울한 피해 사례를 구제하기 위해 미성년자인지 몰랐다는 사실을 입증하면 점주들이 행정처분을 면제받을 수 있다는 조항이 신설됐습니다. 하지만 형사처벌 가능성은 남아있을 뿐 아니라 정작 위조를 한 미성년자는 아무런 처벌을 받지 않게 되어 있습니다. MBC 뉴스 조희원입니다.
신안군은 천주교 광주대교구청과 업무 협약을 체결하고 지난 8월 등록문화재로 지정된 흑산성당 일원에 대한 종합적인 정비, 복원에 나섭니다. 이번 협약에 따라 신안군은 흑산성당 일원의 성지순례길 조성 등을 위한 국비 확보를 위해 기본계획 용역을 추진하고 천주교 광주대교구청은 흑산도 관광 활성화와 주민소득 증대를 위해 적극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전남과 강원 등 전국 8개 시도와 6개 연구원이 공동 주최하는 제2차 강호축 발전 포럼이 목포에서 열렸습니다. 강호축 발전 포럼에서는 이민원 광주대 교수가 시도협력을 통한 강호축 발전 방향 모색이란 주제로 기조 발표를 하고 전문가 토론도 이어졌습니다. 강호축은 강원, 충청, 호남을 연결하는 새로운 개념의 초광역적 국가 발전 전략으로 국토의 균형 발전과 유라시아 실크레일 연결 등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간추린 소식입니다. 국립남도국악원, 전남도립국악단, 진도군립민속예술단은 내일 오후 5시 진도 향토문화회관에서 남도풍류를 주제로 합동 공연에 나섭니다. 이번 무대에서 강강술래, 단막창극, 진도 아리랑 등을 함께 선보입니다. 전남지방경찰청은 어린이와 노인 보호를 위해 최근 3개월 동안 도내 627개소의 투광등 설치와 횡단보도 보행시간 연장 등 교통안전시설을 확충했습니다. 해남군은 지역 내 22개 어린이집에 정수기와 수도꼭지 필터 등 한 곳당 100만 원씩 물품을 지원하고 다음 달에는 장난감 도서관을 개관합니다. 목포시가 대양산단에 국내 최대 종합식품기업의 계열사를 유치하는 등 22개 기업 2,400억여 원의 투자 유치 성과를 인정받아 전남 투자 유치 최우수 지자체로 선정됐습니다. 지금까지 간추린 소식이었습니다.
이어서 희망 2020 나눔 캠페인에 참여해주신 분들입니다. 목포 도시가스에서 100만 원을 보내주셨습니다. 갈전마을 34만 원, 문화마을 35만 원, 봉산마을 26만 원, 김영남 씨 10만 원, 석교마을 30만 원, 임윤식 씨 10만 원, 도암 바르게 살기 위원회 15만 원, 봉황마을 노인회 5만 원, 석천마을 노인회 5만 원, 석천마을 24만 원, 송악마을 24만 원, 월화마을 노인회 5만 원, 월화마을 32만 원, 월화 3반 노인회 5만 원, 지성마을 노인회 5만 원, 지성마을 14만 원, 표장마을 노인회 5만 원, 표장마을 10만 원, 송악마을 경로당 5만 원, 시천마을 18만 원, 신기마을 24만 원, 대곡마을 18만 원, 용동마을 10만 원, 정창마을 20만 원, 안동마을 15만 원, 유교마을 10만 원, 유리강사 신도 여러분 10만 원, 백학마을 12만 5천 원, 강산마을에서 20만 원을 보내주셨습니다. 희망 2020 나눔 캠페인은 목포 MBC를 직접 방문하거나 농협과 광주은행 계좌를 통해 참여할 수 있습니다. 광주은행이 취약계층에게 지원할 성금 1억 4천만 원을 전남도에 기탁했습니다. 광주은행은 광주 전남 사랑카드 사용으로 적립된 고향 사랑기금으로 성금을 모았으며 성금은 사회복지 공동모금회를 통해 22개 시군의 어려운 이웃들에게 쓰일 예정입니다. 서해어업관리단은 어제 오후 3시쯤 신안군 흑산도 가거도 서쪽 58km 해상에서 불법 조업하던 중국 어선 두 척을 나포했습니다. 이들 어선들은 올해 잡을 수 있는 어획 할당량 조기 소진을 막기 위해 고기 창고에 어획물이 없으면서도 우리 측 배타적 경제수역에 어획물 약 70톤을 싣고 들어온다며 허위로 보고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어젯밤 11시 55분쯤 무안군 망운면 통머리 해수욕장 앞 해상에서 47살 여성 A씨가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목포해양경찰서는 A씨가 평소 우울증 증세를 보였다는 가족들의 진술을 토대로 정확한 사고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첫 민간 전남체육회장 선거가 전문 체육인 출신과 정치인 출신 간의 대결로 치러집니다. 전남체육회장 후보로 박철수 전 전남도 체육회 상임부회장과 김재무 전 전남도 의장이 등록했으며 박 후보자는 풍부한 체육활동 경력을, 김 후보자는 정치와 체육 등 다양한 분야의 경험을 장점으로 내세우고 있습니다. 그동안 당연직으로 맡았던 체육회장을 체육인들이 직접 뽑게 됐으며 전남체육회장 선거가 전국에서 가장 빠른 오는 15일 실시될 예정입니다. 2019 나주 혁신도시 투자 유치 설명회가 서울에서 열렸습니다. 전남도와 광주시, 국토부는 한전 등 16개 이전 공공기관 연관기업과 수도권 기업 관계자들을 상대로 혁신도시 현황과 기업 지원 인센티브 등을 안내하고 투자 유치 상담도 함께 진행했습니다. 땅끝 해남 청정마을 융복합 사업이 농림축산식품부 향토산업 육성사업 공모에 선정됐습니다.
화요일 밤 스포츠 뉴스입니다. 프로야구 골든글러브 시상식이 어제 열렸죠. 자, 그런데 지금 보시는 이런 수비에 대한 평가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현장의 아쉬움이 많았습니다. 김태훈 기자가 직접 들어봤습니다.
이번 골든글러브 수상자는 모처럼 논란 없이 정해졌습니다. 타격 성적이 그만큼 납득이 갔다는 얘긴데 반대로 수비력에 대한 평가는 없었습니다. 실제로 골든글러브를 받은 선수.